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쌍용의 정말 기가 막히고 정말 저렴한 초가성비 SUV 차량을 하나 또 소개를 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이 차량 상세 스펙부터 특이사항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의 엑티언 사륜의 씨엑스 칠 등급으로 나와 있고요. 이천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을 안 한 굉장히 짧은 네, 키로수의 차량입니다. 자, 가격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사륜 무사고 기준 SUV 평균 금액대 사백만 원 이상 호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삼백만 원대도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백구십만 원에 너무나 저렴한 금액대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이런 매물들 흔치도 않고 거기다가 올라오는 족족 네, 일주일 안에 빠지고 있으니까 네, 빠른 문의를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이 차량 특이사항 엔진룸 내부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데다가 외관 내관 상태 너무나 좋고 운전석 조-, 휀다 단순 교환 한 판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네, 차량으로 나오신다는 점 영상 끝부분에 성능 기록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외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외관 색상은 검정 색깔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쪽이 이제 교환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단차가 나거나 색상 변동 없습니다. 정상적인 수리센터에서 잘 교체가 완료가 되었고요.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없습니다. 이천구 년식인데도 백화현상 없는 모습. 앞부분만 봐도 대충 이 상태의 컨디션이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프론트 라인 쪽도 파손된 부분이나 기스나 있는 부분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앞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은 조금의 생활 기스 빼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역시나 파손 부위 없이 깔끔하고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까지 외판 컨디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도어 쪽에 정말 미세한 꿀렁임과 요런 리터치는 네, 조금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셔야 될 사항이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역시나 그쪽에 생활기스도 없을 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역시나 백화현상이나 깨져 있는 부분 없습니다. 자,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열쇠로 이제 트렁크를 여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쇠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뭐 SUV 차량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과 높은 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내부도 짐을 실었던 흔적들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안쪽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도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오, 손전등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손전등과 네, 갖가지 치공구들 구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버튼 누르면 트렁크 내부에 이제 밝게 좀 보실 수 있게 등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 역시나 깔끔한 네, 차량 컨디션을 보고 있고요. 뒤쪽 휀다부터 운전석 앞쪽 휀다까지 운전석 쪽 굉장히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굉장히 깔끔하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요 사이드 미러 쪽 뒷부분에 살짝의 오염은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마지막으로 앞쪽 휠 컨디션까지 보여드리면 어, 큰 파손 없이 이백만 원대 에스유브이지만 사륜의 기능을 갖고 있으며 외판 컨디션 짜잘짜잘한 네, 생활감 등은 존재를 한다는 점, 그래도 가격대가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이 열도 오픈해서 이 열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도 오픈해서 내부 시트 컨디션을 보고 계십니다. 어, 이천구 년식이기 때문에 살짝의 주름감만 존재를 하고 있고 찢어지거나 해짐은 전혀 없습니다. 자, 팔걸이 쪽도 한번 보면 어, 팔걸이 쪽 가죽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그 윈도우 버튼 쪽 앞쪽에 보시면 이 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또 기본 기존 SUV 중에서도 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일 열 탑승해서 기능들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엑티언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스페어 키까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밖에서 버튼으로 이제 열고 닫을 수 있는 immobilizer까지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정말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면 알피엠 경고등이나 네, 엔진 경고등, 뭐 이런 경고등은 네, 뜨지 않고 있습니다. 알피엠도 일정한 내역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실키로수 십삼만 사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자, 좌측부터 옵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그 외 윈도우도 정상적으로 네, 잡소리 없이 잘 닫히고 있습니다. 어, 내부가 좀 어두운 관계로 윈도우는 열어놓고 촬영을 도와드릴게요. 자, 사이드 미러도 역시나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 이 차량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오, 모터 소리 정말 조용하게 들릴 정도로 상태가 좋습니다. 전동 시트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되시는 모습 네, 영상으로 확인하셨고, 스티어링 휠 앞쪽을 보시면 시트, 스티어링 휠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내부 상태도 좋습니다. 지금 가죽 뭐 찢어지거나 오염됐거나 네, 실밥이 터졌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그냥 요 커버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좌측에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우측에는 이제 트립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구비가 되어 있고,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토 와이퍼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위쪽 상태 역시나 깔끔합니다. 파손 흔적 전혀 없고 핸드폰 거치를 위해서 이렇게 거치대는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쌍용의 순정 내비게이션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좀 지났기 때문에 어, 작동은 됩니다. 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네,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후방 기어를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요게 엄청 조그맣게 나와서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또 안 쓰시는 분들도 있, 있기 때문에 네, 요거를 뭐 그, 굳이 핸드폰 내비를 두고 쓰시는 거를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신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하나 눈여겨보고 그런데요.
네, 오디오도 정상적으로 잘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이륜, 사륜 조절할 수 있는 요 버튼들 구비가 되어 있고, 공조기도 프로토 공조기가 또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또 더워지기 때문에 에어컨, 어, 에어컨 정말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히터까지 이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 프로토가 정말 또 편합니다. 빠르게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 네, 히터도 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버튼 한번 누르면 또 바로 꺼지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 또 우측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미션봉을 또 바꿔 놓으셨네요. 미션봉을 깔끔하게 네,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이어서 미션 테스트까지. 자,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와, 이 이백만 원대 이런 미션 상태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차량 울컥거림이 없습니다. 충격음은 당연히 없겠죠. 지금 굉장히 좋은 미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고, 콘솔 박스 내부도 역시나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또 장착이 되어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썬루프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열리고 정상적으로 닫히고 있습니다. 아, 정말 뭐 안 되는 것들 없고 안에 뭐 오염이나 파손된 흔적들이 조금은 보일 법도 한데 정말 이백만 원대라고는 믿기지가 않을 정도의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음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엑티언 차량 엔진룸 개방했습니다. 엔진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엑티언 차량 엔진음까지 듣고 오셨는데요. 벨트 긁는 소리, 헤드 치는 소리 일절 들리지 않고 딱 디젤차의 엔진음만 들려주는 굉장히 좋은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어, 이 차량 지금 앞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라이트가 한쪽이 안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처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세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천구 년식 엑티언 사륜, 그리고 내부 기능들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대를 운행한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만 이백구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 초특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매물 사륜 차량, 또 무사고인 차량 이백만 원대 구하기 정말 힘듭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언제나 좋은 매물 깨끗한 가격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